자비스. 오늘은 드디어 크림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가시죠. 판체타를 이용해서 이게 완전 끝부분은 지저분하니까 날려줄게요. 이앗! 타, 타, 타타타. 와우. 자비스. 얍. 와우. 버섯은 두 가지. 먼저 양송이는 겉에 껍질이 있어요. 이걸 제거해주세요. 얍. 먼저 양파는 반 개만 다져줄게요. 얍. 와우. 프라이팬 샀어요. 약불에서 기름을 뽑아줄게요. 살짝 건져줄게요. 얍. 향이 올라오면 천천히 볶아주세요. 우유 먼저 우유를 넣고 한번 끓여주세요. 크림 파스타는 면이 짭짤해야 돼요. 생크림이 많이 들어갈수록 느끼해져요. 굴소스 살짝. 불을 끄고 흔들어주면 훨씬 꾸덕해져요. 통식빵.
Fucking good.